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분 중고차 추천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들도 간략히 추천을 원하신다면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 오늘 구독자님 예산은 부대비용 별도로 1100만원, 1100만원짜리 차를 보려면 매도비, 취등록세, 갖고 오자마자 소모품 교체 이런 걸 생각했을 땐 넉넉 잡아 한 1400만원 있을 때 1100만원짜리 차 보시면 좋고요. 용도는 짧은 출퇴근 및 여행, 연주행거리 5천에서 7천이면 국민주행거리 절반도 채 되지 않는, 엔진오일도 딱 이쁘게 1년에 한 번만 바꿔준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월 유지비는 크게 상관없음. 아싸. 선호 디자인은 안전을 위해 준중형부터. 사실 현대기아차 여러분들 소나타나 아반떼나 아무래도 엔진 크기도 작고 차를 싹 벗겨놓으면 여러가지 구조물들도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그랜저부터는 조금 더 괜찮고, 요즘 나오는 신형 제네시스 요런 거는 거의 독일차를 따라갈 정도로 많이 보강이 됐는데, 요약하자면 한 6기통 되는 그랜저부터 보시면 적어도 전면부 추돌했을 때 엔진이 훨씬 크기 때문에 받아주는 부분이 있다. 우리도 막 엉덩이 맞아야 될 때 책을 한 권 끼냐 두 권 끼냐 요런 거에 따라 다르잖아요. 아반떼가 잡지 하나 딱 낀 거야. 그러면 소나타는 살짝 두꺼운 책 하나, 그랜저는 두꺼운 책 두 개 정도, 신형 제네시스는 엔간한 사전 같은 거, BMW X7 막 카본 바디 들어간 7 시리즈 요런 거는 거의 엉덩이에 에어백을 달았다 싶을 정도로. 야, 진짜 엊그제도 공장에 차가 들어왔는데 X6 신형이야. M60인데 속초 가는 길 보면 그 좀 더럽게 갑자기 유턴하는 데가 있어요. 그걸 못 보시고 그냥 속도 200으로 꼽았는데 사람은 걸어 나오더라. 물론 수리비는 7천만 원 정도 청구될 예정이지만 어쨌든 좀 덩치 큰 2톤 중반을 넘어가는 빠따감 있는 수입차들은 큰 사고에서도 내 몸을 꽤나 크게 지켜준다. 갈비뼈 뭐 한 10개 부러질 거 한두 개 정도만 부러질 수 있게, 죽을 거 살 수 있게, 수입차가 유지비는 많이 들어가지만 그런 부분에서의 장점은 있는 편이다. 그리고 선호 옵션은 마지막 차를 구입한 게 20년 전이라서 요즘 옵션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차를 관리하면서 타다가 폐차를 합니다. 중간에 매도하지 않고 무난하게 사용 가능한 제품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적어주셔서 오늘은 오래 타실 예정이니까 좀 뽀송뽀송한 차량을 보고 싶은데 아무래도 예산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 옵션 덩치, 짧은 주행거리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이 친구는 그랜저 HG 14년식에 9만 킬로, 차값은 딱 1000만원인데, 야, 그랜저 HG가 아직도 1000만원이야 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얘는 3.0의 Exclusive 등급, 그러니까 어지간한 옵션은 다 들어간 그랜저라 보시면 되고요.
물론 꼬물딱지에 영업이력에 가스에다가 요런 친구들 300, 400짜리도 많아. 근데 나는 정말 가성비로 그냥 몇 년 타다가 날려도 감가 적고 어쨌든 자동차에 대한 감가가 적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그런 차량 구매하셔도 뭐 완전 대박 큰 문제는 없으니까 그렇게 가시면 되고, 나는 좀 뽀송뽀송하고 옵션도 있고 이 차량은 1인 신조에 사고도 없는 차량인데 이렇게 좀 뽀송뽀송한 거 타다가 오늘 구독자님은 매각을 안 한다고 하셨지만 요런 거 한 1,000만원 주고 사서 5년 타다가 한 300, 400에 던질 거야 하시는 분들은 이 친구의 상품성 치고는 감가율이 나쁘진 않으니까, 엉덩이도 요 다음 다음 그랜저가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 다음 그랜저도 조금 있으면 페이스리프트기 때문에 이제 도로에서 보면 좀 옛날 차 느낌이 나긴 해. 이거 처음 나왔을 때는 야, 저 라인 봐봐, 이 몸매 봐봐, 진짜 끝내준다. 제가 이제 학교 다닐 때 처음 사귄 친구들이랑 이렇게 걸어가다가 야, 이쁘다 이러면 친구들이 막 쳐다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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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쳐다보는데 저는 항상 지나가는 차를 보고 이쁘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럼 이제 좀 저를 아는 친구들은 어우, 쟤 또 차 보고 이쁘다 하는 거지 하면서 눈길도 안 주는데, 사귄 지 얼마 안 된 친구들은 눈 돌리기 바쁜 그런 또 해프닝이 있는데, 아무튼 수건도둑이 옛날에 정말 몸매건 라인이건 디자인이건 깔끔하게 이쁘게 생겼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 나오는 그랜저 보니까 또 꼬물딱지 같긴 한데, 그래도 요런 급이 좀 있는 대형 차량들 광택 싹 밀어놓고 유리막 올려놓으면 그래도 아직 괜찮아. 물론 여러분들이 매매상에 딱 가시면 유성 광택으로, 유성약으로 그 잔스월들 있죠, 잔흠집들, 거기에 약품을 채워서 잔기스를 가려놓는 유성 광택으로 한 차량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자동세차 한 두세 번 들어가면 싹 날아간다. 근데 내가 유성이 아닌 수성 광택으로 비용이 좀 들어가겠지만 한번 잔 흠집들을 물리적으로 싹 밀어주고 유리막 코팅 싹 올려주면 진짜 아직도 깨끗하고 맑고 이쁘게 탈 수 있는 그랜저지 않을까. 여담으로 요즘에 인천 쪽에서 많이 하는 게 차를 팔 때 전체 도색을 맡겨버립니다. 그러면 그 전체 도색만 주구장창하는 공업사들이 있어. 일당들 불러다가 요거 차 한 대분 하면 100만원 밖에 안 받아. 그러면 일당들 계속 돌려가면서 미친 듯이 전체 도색을 찍어내는 거지. 그렇게 인천에선 물량치기로 전체 도색해서 나가는 친구들이 있는데, 문제는 당연히 원도장에 비할 바 못 되고 가격대가 좀 있는 판금 도색에 비할 바 못 되기 때문에 한 2년 3년 되면 여기저기 다 깨지고 클리어 날아가고 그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이 차가 좀 지나치게 깨끗하다 싶으면 한번 의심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얘가 2014년식이잖아. 사람으로 치면 30대 후반이야. 얼굴에 막 주름도 있고 모공도 좀 커졌고 이게 당연한 건데 너무 지나치게 깨끗하면 의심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아무튼 말이 좀 길었는데 얘는 3.0, 3.0이기 때문에 2.4의 풀옵션보다 옵션 구성이 조금 더 좋게 들어갑니다. 이 친구에서 들어간 옵션을 보자면 일단 컬러 계기판 클러스터, 물론 요즘에는 신차로 구매하면 경차의 기본 등급 빼고 풀 사이즈의 느낌은 내주는 4.2인치 컬러가 들어가는데 요때 당시에는 야 이거 계기판에 자동차가 색깔로 나와? 너 짱이다 싶은 부분이 있었고, 얘 보면 열선 통풍 시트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고 오토 홀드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오토 홀드 굉장히 좋아합니다. 특히 서울에서 주행하시는 분들은 하루 종일 브레이크를 밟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오토 홀드의 유무가 나의 발모가지 건강을 유익하게 해준다. 정형외과가 싫어하는 옵션이지 않을까. 그리고 후면에 전동 커튼 블라인드도 있고, 안타깝지만 스마트 키는 한 개밖에 없고, 요거는 구매하시고 나서 키 복사하시면 되니까. 그리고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요게 벤츠 스타일인데 약간 그랜저에 입혀서 적용을 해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든다라는 수건도둑에 또 빠져나갈 구멍. 그리고 그랑 다이조기 때문에 천연가죽 시트로 이쁘게 내구성 좋고 닦아놨을 때 반들반들 윤기 잘잘 흐르는 거의 장어덮밥 수준의 이런 시트가 있고, 글씨로 그랑다이조라고 적혀있기도 하고, 운전석에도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허리 받침대까지 깔끔하게 프리미엄 스피커까지 들어가 있고, 요런데 보시면 도어에도 가죽이 적극 사용되었고 블랙 하이 글로시도 있고, 다만 요런 포켓에 스웨이드나 벨벳 소재 이런 거는 살짝 보기 힘들었다. 그리고 무늬만 있는 드라이브 모드와 와 무려 전동으로 핸들의 위치를 조작할 수 있는 기능, 핸들에도 크루즈 컨트롤, 열선, 각종 오디오 조절, 전화를 받을 수 있는 기능, 또한 디자인은 거기서 거긴데 스타렉스나 산타페나 거기서 거기인 핸들 디자인이지만 소재가 확실히 조금 더 좋아진다. 그리고 센터에도 좋은 소재, 버튼 시동 스마트 키, full auto 에어컨, 순정 내비게이션, 사실상 큰 의미는 없지만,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눈뽕 방지 룸미러, 야 이런 오버헤드 콘솔에도 하이 글로시가, 2열에도 가죽 짱짱하게, 요런 데도 그랑다이조 써져 있고, 2열 공조기 에어 벤트, 거기에 킹갓 현대기아차의 준대형 차기 때문에 시트 크기도 적당히 있고 공간성도 넓어. 그냥 아 우리 집은 애기가 있어서 유모차 싣고 뭐 싣고 적재 공간이 좀 많이 필요해요, 요 상황이 아니라면 애들 적당히 그냥 혼자 시트 안고 어디 놀러 갈 때 잠깐 짐 싣고 그 정도는 충분하니까. 트렁크도 국산 차라서 이보다 위급 수입 차량들보다 정말 거짓말 안 하고 0.5배 정도 되는 트렁크 공간성. 물론 요때는 전동 트렁크 구경하기가 힘들었지만. 그리고 2열에도 열선, 크게는 필요 없는 오디오 조작 버튼, 야 팔걸이에도 인조가죽, 거기에 2열 커튼까지. 야 아무튼 그랑다이조기 때문에 정말로 집으로 치면 한 34평에다가 세탁기, 냉장고, TV, 컴퓨터, 건조기, 스타일러 정도까지는 있는 옵션 구성을 보여준다. 어지간한 옵션 구성은 거의 다 있는 그런 그랜저다.
단점으로는 이 친구의 차값 치고는 기름을 많이 드신다. 자동차세도 소나타, K5 이런 친구들보다 0.5배는 나오고, 소모품 교체도 당연히 국산차 범주긴 한데 뭔가 부셔졌을 때 딱 이렇게 차 수리하고 나서 보험 청구되는 금액 있잖아요. 그러면 뒤에가 좀 와장창 깨졌을 때 그냥 요거는 금액을 예시로 드는 거예요. 똑같은 파손에 K5가 한 110만원 정도 청구되면 그랜저는 한 130, 140 정도 그렇게가 청구되는데, 6기통이기 때문에 엔진오일 비용 살짝 더 다른 친구들보다 필터값도 살짝 더 비싸다고 보시면 되니까 엔진오일 바꾸려면 10만원 초입부는 줘야 돼. 그리고 변속기 오일 바꾸시면 대략 15만원 전후. 점화 플러그, 점화 코일 바꿔주면 무조건 좋은데 한 30만원 돈 할 것 같아. 마찬가지로 6기통이라서 4개가 아닌 6개가 들어가니까. 거기에 인젝터 탈부착 클리닝 하시면 한 11만원, 흡기 탈부착해서 클리닝 하시면 한 15만원, 밸브 클리닝도 한 10만원, 연료 필터도 한 9만원, 앞에 브레이크 패드 한 9만원, 뒤에 8만원, 오일 5만원. 지금 설명드리는 값은 대략적으로다. 정비소가 있는 위치에 따라서 그날 사장님 기분에 따라서 살짝살짝 상이할 수 있으니까 어디 가서 수건도둑이 뭐 얼마랬는데 여긴 왜 더 받아요 이런 소리 하시면 큰일 납니다. 아주 농담이고요. 그냥 소모품 교체 자체만 봐도 소나타 K5 이런 거보다 한 1.2배 정도 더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 제가 중요하게 보는 게 그랜저는 그래도 6기통을 타야 돼. 2.4는 4기통이잖아요. 이게 4기통하고 6기통하고 타보신 분들만 알 수 있어. 정말 주행 질감이 하늘과 땅 차이야. 물론 연비도 20-30% 정도 차이 나긴 하는데 그럼에도 그랜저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장점이 뭐다? 6기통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오늘 구독자님 주행거리 많지 않잖아. 5천에서 7천이면 2.4나 3.0이나 유지비 차이 크지 않아. 그리고 아까 설명드린 뭐 무슨 클리닝 이런 것도 한 방에 안 해도 돼. 처음에 갖고 오시고 나서 엔진 오일, 변속기 오일, 뭐 부동액 순환식으로 바꿔주고 뭐 그냥 기본적인 것들만 하시고 누유 보시고 그 다음에 엔진오일 바꿔주실 때마다 여유 될 때마다 한두 개씩 해주면 정말 끝까지 탈 수 있는 하자 없는 차니까 3.0 그랜저는 2.4에 비해서 3.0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어떤 분들에게 어울리냐? 주행거리가 많지 않고 오늘 구독자님처럼 평소에 출퇴근 거리가 짧거나 주말에만 잠깐 타거나 하시는 분들, 그리고 적당한 패밀리카가 필요하신 분들, 짐 많이 안 싣고 아니면 고속주행이 살짝 있어서 힘있고 주행 안정감 좋고 조금 더 편안한 차, 그렇게 보시는 분들에게 언제나 괜찮은 그랜저 HG라고 생각이 드네요. 반대로 좀 안 맞는 분들은 주행거리 진짜 엄청 많으신 분들 있죠. 그러신 분들은 디젤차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오늘 14년식에 9만 킬로 1000만원짜리 그랜저 HG 점수를 한번 줘보자면 이 정도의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이제 세대가 좀 지났기 때문에 그럼에도 군더더기 없이 딱히 뭐 여기가 이상하다 이런 부분 없잖아요. 그래도 깔끔한 디자인이라 3.5점, 내구성은 별 다르게 하자가 크게 없는 엔진과 변속기에서 4점, 성능은 준수한 주행 성능, 가격 생각했을 땐 괜찮은 옵션, 넉넉한 덩치 다 생각했을 때 3.5점, 가격은 감가가 아직도 연식치고는 이제 11년 넘은 차 치고는 살짝 아쉽다. 그리고 저렴한 친구들이 많다. 300, 400만원짜리 친구들, 5, 600만원 친구들, 7, 800만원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오늘 보는 준수한 컨디션의 1000만원짜리는 가성비에서는 살짝 아쉬울 수 있다 해서 3.5점, 유지비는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많으신 분들에겐 아킬레스건으로 올 수 있는 3.0의 GDI라서 저 개인적으로 제 차였으면 고급유 넣었을 것 같아 해서 2.5점 정도 줘봤습니다. 오늘의 구독자 퀴즈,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날쯤 정답 여부 말씀드리도록 하죠. 뭔가 소재도 많이 안 좋고 뭔가 작고 귀염뽀짝한 친구인데 예전에 한번 했었던 것 같죠? 난이도는 한 별 5개, 2개 반 정도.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